네, 여러분들 선생님이 소개하고 싶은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자, 일단 여러분들 어, 금환일식이 일어나는 장소와 시기를 검색합니다. 검색을 해서 아, 이때 금환일식이 일어나는구나. 아, 자, 그래서 그 장소에 가거나 그 시기에 맞춰서 여친과 함께 가는 거죠. 보, 보는 거예요. 금환일식이 딱 일어났어요. 내가 너에게 주는 금반지야 <laughs> 라고 하면서 내가 태양과 달에게 이렇게 빌었어. 나와 결혼해 줄래? <laughs> 하는 거죠. 어때요? <laughs> 싫어할까요? 네, 아, 싫어할까요, 여러분들? 어, 금반지인데. <laughs> 하늘에 떠있는 나에게만 주는 반지인데. 아, 자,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보는 건 어때요? <laughs> 네. 자, 오늘 일식 배웁니다. <laughs>